그린라이트를 켜는데 좀 더 도움을 받아봐야 되겠죠?
네.
네.
다른 분들의 마음도 알아보기 위한 이원중계 모니터 오늘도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나오고 있나?
거기 어디예요?
경희대.
경희대학교.
경희대. 조정치 씨하고 인사하세요. 조정치 씨.
안녕하세요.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요. 매력있어요.
네, 고마워요.
귀엽, 귀엽다 그럴 라인 아니지 않나?
그러니까 내일 모레 마흔인데.
조정치 씨가 한번 설명해줘요. 호피무늬.
어.
아까 그 직장에서.
그 직장에서.
그래서 아, 남자가 날 좋아하는 건가 고민을 하더라고요.
딱히 그 남자를 좋아하는 것 같진 않고 음. 전체적으로 끼 부리는 것 같은데 그냥?
전체적으로 끼 부린다.
전체적으로.
그래, 아까.
그죠? 호피는 끼죠?
그러니까 니네가 호피 좋아하니 나도 호피 입었다. 나 매력적이지 않니? 이렇게. 저도 아니, 아니구나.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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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 괜찮아요. 마녀사냥이잖아요.
여름에는 저도 일부러 속옷 그런 거 골라 입어요.
아.
아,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 근데 남자들은 그런 거 브래지어 끈 같은 거 보이면 어떻게 생각해요?
예, 예, 예.
옛날에는 좀 이상했는데 요즘에는 자주 보이니까는 예, 안 이상해요. 집에서도 많이 보고.
저는 사람만 괜찮으면 나뭇가지로 돼 있어도 상관없어요.
어쩜 저런 말을 막 할 수 있을까? 정말 시경이 대단한 거야.
시경이, Sung si kyung 씨는 브래지어를 안 하는 걸 제일 좋아해요. 사람을 중시하잖아요.
인본주의, 인본주의.
예. 사람이 미래다.
저기 새내기도 있어요?
저 앞에 두 분 사 학년, 사 학년 두 분 잠깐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어떤 남자분이 부산 분인데 지하철에 타서 맨날 존대요. 이걸 어떻게 대시를 하는 게 좋겠냐, 자연스럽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대놓고 아, 언제부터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예뻤어요, 뭐. 그건 아니야?
번호 줬으니까 먼저 연락해갖고 밥 먹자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밥 먹자 그런다.
음, 밥을 좋아하시는구나.
출근 시간이에요?
아니요, 저녁에 항상 운동하러 가는 시간이래요.
그럼 같이 내리자 그러면 안 돼요? 이번 역에 내린다고. 같이 내리자고.
저는 저는 안 내리고 왜 안 내리냐 그러면 그냥 오늘은 좀 더 같이 얘기하고 싶다 그러자는 쪽이었는데.
너니까 지금 저렇게 반응하는 거예요.
아니야, 여자가 마음에 드는 거니까.
아이고.
저기 핑크 코트.
예.
예.
어, 남자친구, 남자친구.
어.
친구 동기요.
어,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언론정보학과 사 학년 스물네 살 지혜민이에요.
저는 스물다섯 살 이한결이고 동기예요.
고향은 어딘데요?
저 고향 부산인데 서울 온 지 좀 돼가지고 사투리 잘 쓸 줄 몰라요.
저 얘기를 했을 때 여자분들의 반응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를 지금 다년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알고 하는 거구나.
예. 그렇죠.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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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만나는 여자분들이 그 말 할 때 좀 귀여워하죠?
사실 별로 인기가 없어요, 제가.
어, 왜요? 키도 크고.
오, 그러게. 멀끔한데?
저도 요새 조금 지웅이 형처럼 성욕이 많이 없어져가지고. 아, 근데 저 진짜 개인적으로 잘생긴 남자 보면 조금 더 끌리는 것 같아요.
오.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게 꼭 어떤 그 성적 취향 이런 걸 떠나서 같은 남자지만은 멋진 사람 보면은 아, 참 저 사람 멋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음.
예.
그래요. 뭐 좋은 사람 있겠죠. 근데 노력을 멈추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인생은 긴데 뭐. 어, 깜짝아. 음. 어, 깜짝아. 방금 뒤에 뭐가 지나간 거야?
아, 무용과가 점프한 거 아니야, 저 뒤에 무용과.
점프, 점프, 점프. 예. 나는 사실 뭐 이런 거 좀 궁금한 거 물어보고 싶다.
저요!
자, 뭐, 뭐 어떤 거요?
저 그린라이트인지 한 번만 봐주세요. 제가 볼 때 그 오빠는 저한테 관심이 있는 것처럼 행동을 하거든요. 뭐 영화 보자 하면 보고, 제가 뭐 먹고 싶다고 하면 같이 먹어주고, 술 먹고 집에 갈 때 전화해주고. 근데 절대 먼저 연락을 안 해요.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닌 것.
아니에요.
미안해서 말을 못 하겠네.
저기 한번 한번 그렇게 그렇게 좀 진지하게 남자분한테 고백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지금 울고 계신 것 같은데.
그 오빠가 좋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용기 내서 나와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마 같은 학교예요?
고백인데?
다른 학교예요.
얘기 안 했어요. 왜 나한테 먼저 연락 안 하냐고.
근데 그렇게 물어보기에는 저희가 누가 봐도 썸을 타는 것도 아니고 아직 뭐 정확한 사이가 아니니까 왜 나한테 연락 안 해?
정확한 사이가 아니니까 그 정도는 물어볼 수 있지 않나? 근데 오빠는 왜 먼저 연락은 안 해요, 나한테? 정도 물어보면 대답을 할 거예요, 그죠? 아이, 뭘 내가 언제라던가 뭐, 아, 학계라던가 뭐 그 리액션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나도 오빠가 먼저 전화해주고 그랬으면 좋겠다 정도 들이대면 충분할 것 같은데.
그렇죠? 저, 저 그 오빠한테 한마디만 해도 돼요?
예.
화이팅! 오빠, 이거 오빠 얘긴 거 알지? 제발 나한테 선톡 한 번만 해줘라. 그럼, 그럼 나 바로 오빠한테 간다.
어. 솔직하게 얘기해줘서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또, 또, 또 다른 분?
안녕하세요. 저 스무 살 하정혜입니다.
뭐 어떤 게 궁금해요?
남자친구가 멀리 있어서 장거리 연애를 해요. 그래서 주말에만 만나는데 선톡도 진짜 많이 안 하고 그리고 주말에 만나도 되게 일찍 가요. 그래서 저번에는 두 시간 반 있다가 갑자기 아버지께서 맛있는 거를 사오셨다고 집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되게 맛있는 거 좋아하네.
그랬어요.
친구들한테 얘기하니까 니는 왜 사귀냐고 그러는데 저는 얘가 너무 좋거든요. 근데 연락 안 하고 그러는데 제가 이거를 참으면서 계속 연애를 해도 될까요?
얼마나 됐어요, 만난 지?
어, 한 달 아직 안 됐어요.
어... 둘이 키스는 해요?
아니요. 아직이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예요. 누워있어도 생각나고 그래야 되는데 일주일에 한 번 만나서 두 시간 반 보고 집에 있는 아버지가 사온 맛있는 음식이 더 생각이 난다는 건 이상한 거예요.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여자친구 입술보다 맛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쳐놓고 좀 이상했어.
오늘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진짜.
그러면 얘기를 해요. 너 나랑 왜 사귀냐고.
아, 그냥 그냥 돌직구를 날려요?
아니, 그러니까 돌직구로 헤어지자가 아니라 넌 나랑 왜 사귀는 거냐고 궁금하다고 물어봐요. 노력을 해야죠, 가까워지려고.
자, 그러면은 남자친구한테 한마디 하세요.
그래, 한마디 하면 되겠네.
너 나랑 사귈 거면 연락이나 제대로 해.
근데 아버지가 갖고 온 음식이 정말 궁금하네요.
뭐였대요? 뭐였대요, 메뉴가?
연어?
연어면 연어면 갈만하다.
연어.
연어면은 뭐.
뒤에서 연어면 갈만하다.
아마 이거 보고 난 다음에 반응을 보일 거예요.
네.
그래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마녀사냥 많이 사랑해주세요. 연어면 갈만하다.
연어면 갈만하다.
자, 이제 그린라이트를 꺼줘.
예, 예.
예. 어떤 분이 우리와 함께 할지.
그러게 궁금하네.
음. Sung si kyung 씨랑 허지웅 씨가 좋아할 만한 그런 분이라고 하던데요.
그래요?
예. 자, 저.
가자! 갈만하다.
안녕하세요. 왜, 왜 뛰어나왔어요, Sung si kyung 씨?
아, 사실 이태임 씨 때문에 뛰어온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음. 이태임 씨라 그래서 뛰어오는.
되게 한번 실제로 한번 뵙고 싶었었어요.
저요?
네. <laughs> 갑자기. 아니, 항상 그 이미지가 되게 부드럽고 되게 그런 분위기하다가 티비를 보는데 갑자기 광고가 나오는 거예요.
음.
광고 때문에 사실 이, 이걸 보게 됐어요.
아, 진짜?
네.
잘 봐요. 홍보를 좀 한 번에.
어, 그래서 어, 저게 뭐지? 그리고 어, 저 내가 알던 성시경이 아닌데? 그리고 딱 봤는데 아, 이런 이런 토크쇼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토크쇼는 뭐예요?
예. 이따위 토크쇼를 지금. 사랑의 잠시 멈춤, 그린라이트를 꺼줘. 예, 함께할 식구 탑 칼럼니스트 곽정은 씨.
오늘 목걸이 예쁘다.
음.
왜? 야, 나 이렇게 의도적으로 귀엽게 웃지 마, 짜증나.
아유, 좀 그만 좀 까, 나를. 좀 지리지도 않냐.
재밌는데 어떡해.
그,
어, 오늘 고혹적인데?
어, 눈이 좀 달라.
음.
어. 방금 웃는 거 봤어요, 방금? 이제 입 안 벌리고? 내가 입 벌리는 거 하도 막 놀리니까 지금은. 네.
뭐 누가 봐도 명실공히 탑모델 한혜진 씨.
용산구 랜드마크 이태원 하루방.
하루방 잘 어울린다.
어울린다. 음. 꼭 씨지 입혀주시고요. 학계의 홍석천 씨입니다.
예. 자, 조정치 씨가 한번 소개해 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서구적인 마스크에 연기력까지 갖춘 배우죠. 한때 드라마 수영복 신이 장안의 화제였고요. 저도 많이 소장하고 있습니다. 탑 명품 배우 이태임 씨.
예. 아니 근데 드라마 출연 당시에 그 사진이 그렇게 화제가 됐어요, 그렇죠? 정말 몸매가 정말 좋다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몸매 유지를 위해서 운동을 뭐 열심히 한다거나.
운동 뭐 바다 수영 같은 거 자주 즐겨하고.
바다 아니 진짜 수영을 잘한다고. 그
바다 수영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사촌이 그 바닷가 근처에 살았어요. 근데 바닷가 근처에 바닷물로 된 수영장이 또 있어요. 따로 있어요. 진짜 있어요. 바다의 한기를 느끼지 못할 때는 또 그쪽으로 가서 이렇게 뭐 수영을 한다든지.
어. 바다 수영 잘한다고 하니까 바닷가에 가서 막 이렇게 전복 같은 걸 땄어요. 자연산 전복. 어, 어 그런 거 막 쭉쭉쭉쭉 썰어가지고 여기 있는 사람 중에서 누구랑 같이 먹고 싶어요?
그게 양이 되게 얼마 안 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혼자 먹어야죠.
아, 혼자?
네, 혼자 먹어야죠.
근데 우연찮게 막 너무 많이 따였어요.
여기도 자연산 전복, 여기도 자연산 전복.
어, 그러다가 그냥 올라와.
어, 나 자연산 전복 이렇게 땄었는데 등허리 다 붙어있어.
나 그거 그랬어. 형, 나 그거 그랬어. 어, 그래? 어, 어, 그래. 아, 그래서 아, 올라왔는데 막 여기 붙어있고, 어, 이건 뭐야?
딱 이 인분? 어, 둘이 먹을, 누구 이 중에서 한 사람 누구랑 먹고 싶어요?
음, 아무래도 평론가시다 보니까 뭔가 이제 영화에 대한 그런 이야기와 허지웅 씨?
음. 허지웅 씨.
아,
감사합니다.
원래 성시경인데.
네, 좋다 말았네. 씨. 자, 마녀사냥 대표 질문 하겠습니다. 시간은 좀 걸리지만 신동엽 씨의 다양한 얼굴을 확인할 수 있는 바로 그 시간, 대표 질문 시간.
이제 성시경 씨 해주세요. 아니, 성시경 씨 해주세요.
창피한.
예. 아니, 왜냐면은 오늘은 약간 또 성시경 씨가 직접 해주면 이태임 씨가 더 좋아할 것 같아요.
낮에도 이기고 밤에도 이리 와! 이기고, 낮에는 야 이거 이렇게 하다가 밤에는 좀 불 끌까? 막 여기 만져도 돼? 막 약간 이러고, 낮에는 이렇게 막 어, 그래 네가 하는 걸로 하자. 어, 그래 김치찌개 좋아하자. 밤에는 불 꺼! 이기고 낮에도 치고 밤에도 막 시름시름.
약간 리드하는 남자가 좀 좋긴 한데
어.
낮이밤이네.
근데 둘 다 리드하지 않은. 좀 약간 내성적인 사람이랑 오래 만났어요.
항상 두, 본인도 내성적인데
네, 나도 내성적인데 그 사람도 내성적인 거야.
하겠네요, 진짜 둘이.
너무 짜증이 나는 거야.
어허. 그때 가만히, 가만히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눈 마주치면, 불, 불 꺼, 꺼, 꺼.
있어, 둘이 계속 이렇게 하다가 어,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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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진짜.
아, 진짜 웃긴다.
어, 저기 있었던 것 좀 한번 좀 여쭤볼까요?
회사에서 속옷 가게를 지나가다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 회사 분위기래. 그래서 이건 그린라이트냐.
대체적으로 남자가 호피를 싫어할 경우가 더 많거든요.
음.
근데 좋아한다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그와 연결돼서 입었을 거는 인정하는데 정말 그 사람을 타겟팅으로 해서 입고 왔을 거라고는 전혀 짐작할 수 없죠.
음.
그러니까 약간 도끼병 상태인 것 같은데?
그죠?
그리고 사실 여자가 호피 무늬를 입는다는 것은 좀 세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여자들이 호피를 잘 못 입어요. 그리고 호피를 입는 사람은 굉장히 가, 개성이 강한 사람이 입는 편이고, 호피를 잘못 코디하면 아래 위로 다 코디하면
그죠?
어, 잠깐, 잠깐! 잠깐! 잠깐!
호피!
어, 뭐야! 소리 났어! 두 번째를 잤어요! 아, 용서해주세요.
어, 저거
잘못했어요. 어, 호피!
아, 깜짝이야.
예, 어, 죄송해요.
진짜 성격 좀 센, 센 사람인데.
저희가 좀 이렇게 보면서 했어야 되는데. 예.
죄송합니다.
얘기를 계속 들으시면서 이렇게 불편해하시더라고요.
아니, 계속 이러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여자들이 진짜 그런 생각을 해요. 난 그게 너무 웃긴 것 같아요. 호피가 됐건 뭐가 됐건 어떤 아이템을 착용하면서 오늘 죽었어 약간 이런 거울 보면서 이렇게 옷 입으면서 막 아우 오늘 아이언맨.
오늘 다 죽었어.
죽었어 오늘. 어, 다 죽었어. 어 약간 그런 생각을 해요? 뭐
방금 저희가 말했던 그 사연, 그 여자분의 심리는 솔직히 뭘까요?
<clears throat> 저의 경우를 보면은 오늘 약간 다 죽었어 분위기로 오긴 했는데.
잘한다.
지금 다리 딱 꼬고 가죽 부츠, 롱부츠에.
예, 예.
근데 잘 어울려요. 음.